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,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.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상큼함 가득한 과수원 드링크팩 세트. 복숭아, 사과, 오렌지, 청포도 네 가지 맛을 만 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삼십삼 퍼센트 할인가로 총 사십팔 팩을 넉넉하게 즐기세요. 사 위입니다. 상큼함이 가득 빙그레 따옴 주스 스무 개 묶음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과, 애플망고, 천혜향, 자몽의 다채로운 맛을 즐기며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코코리듬 코코넛 크림 사백 밀리리터. 지금 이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신선한 코코넛의 풍미를 가득 담아 부드럽고 맛있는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건강한 과일, 야채 음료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국내산 보리 구십팔 퍼센트의 깊은 풍미, 엔칸토 보리차 진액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사십사 퍼센트 할인의 기회로 건강한 보리차를 부담없이 즐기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싱그러운 배의 풍미를 가득 담은 저칼로리 음료, 갈아만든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삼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스물네 개 묶음을 득템할 기회. 건강하고 맛있는 음료를